안녕하세요. 차사로가자 윤사로입니다. 오늘은 BMW 구월 프로모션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엠더블유가 이번엔 프로모션이 늦게 나왔는데요. 연휴 기간이 껴있다 보니 딜러사들이 서로 눈치를 보느라 업데이트가 바로 안 되었었지만 드디어 나왔습니다. 지난 팔월 달에 가장 이슈였던 브레이크 통합 제동장치 티씨로 인한 스탑 내용이 있었다가 말일부터 해제되어서 구월 초까지 출고가 이루어졌고, BMW 코리아의 발빠른 소방법 대처로 이제부터 출고 차량에 소화기까지 비치를 하고 있죠. 중요한 건 이 딜리버리 스탑이 연휴 기간이 끝나면 다시 출고 정지가 될 수 있다고 하는데요. 확정은 아니지만 여러분들께서 내용은 미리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추석 연휴 이후에 비엠더블유는 프로모션이 변동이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 차로 프로모션 변동이 있을 시 영상으로도 발빠르게 대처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비엠더블유가 월초에도 프로모션이 매우 높은 모델들이 있는데요. 아무래도 재고가 여유 있다 보니 물량이 있을 때 빠르게 선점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실 것 같고요. 반대로 프로모션 변동이 없는 모델들은 연휴 기간 이후 추가적인 프로모션 변동사항이 있을 것으로 매우 보여지기 때문에 상황을 지켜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빠르게 이슈사항 알아볼게요. 먼저 엑스쓰리랑 육 지티 현행 모델은 정말로 이제 단종 예정입니다. 남아있는 일반 정규 모델이 판매되면 끝날 것으로 보여지고요. 현재 BMW 온라인샵을 통해 런아웃 모델로 옵션 강화되어서 판매 중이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문의 주시면 온라인 계약 진행 관련 도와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로는요, 오 시리즈 오이공아이랑 엑스쓰리가 대기 계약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큰 할인 변동은 없을 것 같습니다. 다만 오삼공아이가 팔월 말에 천만 원까지 프로모션이 진행되었는데요. 현 시점 구월 역시 재고가 많이 쌓여있기 때문에 오 시리즈 오이공아이 제외 연휴 이후에 프로모션이 올라갈 것 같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정규 배정 때 풀리지 않은 재고도 아직 있을 수 있으니까 시청자 여러분은 이러한 정보 잘 숙지 후 구매에 있어서 도움되시길 바라봅니다. 마지막으로 엑스엠 프로모션이 이번 달 미쳤습니다. 심지어 이십삼 년식 셔틀카를 법인 진행으로 자사 financial 기준 육천만 원까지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워낙 고가의 차량이다 보니 쉽게 다가가기 쉬운 모델은 아니지만 엑스엠 보시는 분들은 남아있는 이십삼 년식 재고 빠르게 타이밍 잡으시면 좋을 듯 하고요. 셔틀카는 연휴 이후 말일쯤 추가적으로 딜러사별 물량이 풀릴 수 있으니까요. 선점하셔서 무이자 및 저금리 혜택에 주유권 이백만 원까지 받아서 기분 좋은 출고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차사로 가자는 현금 할부 리스 렌트 구매 방법 관계없이 진행 가능하며 BMW 자사 financial 기준으로 영상 업로드를 하고 있습니다. 현금 타사 캐피탈 진행 시 프로모션이 소폭 하향될 수 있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는 전국 딜러사 프로모션 취합 후 가장 높은 딜러사의 재고와 프로모션 파악 후 영상 업로드 드리고 있습니다. 해당 딜러사 재고 소진 시 그 다음으로 높은 딜러사 쪽으로 연결 및 진행 도와드림과 동시에 최대한 프로모션은 동일하게 맞춰드리려 많은 노력하고 있으니까요. 이 점도 같이 참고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BMW 구월 프로모션 빠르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BMW 구월 프로모션입니다. 먼저 일 시리즈, 이 시리즈고요. 살펴볼게요. 먼저 일이공 아이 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천백오십만 원, 전달 대비했을 때 오십만 원 하락됐고요. 엠팩은 변동 없습니다. 그리고 일삼오 아이 같은 경우 오십만 원 상향되었고요. 이제 액티브 투어러 같은 경우는 사실 대기계약이기 때문에 프로모션의 의미가 없죠. 우선은 이번 달은 오십만 원 하락된 칠백만 원 적용되고 있고, 어, 그랑쿠페 이이공 아이 같은 경우에는 프로모션 변동 없습니다. 그리고 일, 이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BMW 파이낸셜로 차량 구매를 하시게 되면은 모바일 주유권 오십만 원 지원되고 있고요. 저금리는 없지만 이제 재고는 아직은 여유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삼 시리즈입니다. 이번 달 삼 시리즈 보시는 분들은 무조건 구매하셔야 돼요. 왜냐면은 프로모션이 정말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아직 재고가 어느 정도 여유가 있다 보니까 삼 시리즈 보시는 분들 월말 가서 프로모션 오를 가능성은 거의 없어 보이고요. 어, 월초에 빠르게 요거 차량 선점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설명드려볼게요. 우선은 삼이공 아이 세단이 이제 오십만 원씩 전월 대비했을 때 상향된 천오십만 원 적용되고 있고요. 심지어 삼이공 디젤 라인업 그리고 투어링까지도 프로모션 전체적으로 다 상향됐어요. 그래서 동일하게 천오십만 원 다 적용되고 있으니까 삼 시리즈 보시는 분들은 이번 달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투어링 프로 같은 경우에는 변동 없습니다. 똑같이 천백오십만 원 적용되고 있고요. 그리고 삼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일반 할부, 스마트 할부, 저금리 프로모션 진행되고 있고요. 이제 스마트 할부로 진행하면은 총 납입금 백이십오만 원 납입료 지원되고 리스 렌트는 총 백오십만 원 지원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모바일 주유권도 이제 적용이 되고요. 할부나 일반 할부, 그리고 금융 리스로 진행했을 때 오십만 원, 스마트 할부, 리스 렌트는 칠십만 원 주유권 프로모션 혜택 적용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사 시리즈입니다. 우선 사이공아이 쿠페 M스포츠가 이제 오십만 원 상향된 천만 원까지 프로모션 적용되고 있고요. 사이공아이 그랑쿠페 M스포츠가 이제 사 시리즈는 현재 이십오 년식으로 판매가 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십사 마이는 천오십만 원까지 프로모션 전월 대비했을 때 변동은 없지만 지금 재고는 남아있거든요. 그래서 그랑쿠페 보시는 분들은 이번 달 그냥 바로바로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으로 이십오 년식입니다. 사이공아이 쿠페 M스포츠 프로 같은 경우에는 육백오십만 원 올랐어요. 전월 대비해서. 그래서 구백오십만 원까지 프로모션 적용되고 있고요. 컨버터블 이십오 년식은, 어, 전월 대비했을 때 오십만 원 하락된 사백오십만 원 적용되고 있습니다. 엠 사사공 아이 같은 경우에는 변동 없으니까 빠르게 넘어가고요. 이제 사 시리즈는 BMW 파이낸셜 혜택은 없지만 이십오 년식으로 판매 중에 있고요. 제가 방금 안내 드렸다시피 사이공아이 그랑쿠페 M스포츠는 역대급 할인으로 끝물 타이밍이기 때문에 무조건 잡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오 시리즈입니다. 우선은 살펴볼게요. 오이공 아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영상에도 설명드렸다시피 재고가 없어요. 그래서 프로모션 변동 없기, 없고요. 그리고 오이삼 디, 오삼공 아이, 오삼공 이가 전체적으로 프로모션이 상향된 거를 전월 대비했을 때 프로모션 상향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연휴 이후에 아마 제가 봤을 땐 프로모션이 더 오를 것 같고요. 오삼공 아이 같은 경우에는 연휴에는 조금 더 많이 오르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일반 할부, 스마트 할부 저금리 지원되고 있고요. 리스렌트 진행했을 때 총 납입료 삼백오십만 원 추가로 지원됩니다. 그리고 오이공 아이는 재고 여유는 없고 오삼공 아이 같은 경우에는 재고 여유가 있고요. 월말 프로모션 상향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네, 다음으로 육 시리즈 지티 모델이고요. 우선 일반 모델 같은 경우에는 전반적으로 전월 대비했을 때 프로모션 변동이 없습니다. 다만 이제 요 모델들이 이제 남아있는 재고 이후에는 아마 이제 정말 단종 예정이고요. 육삼공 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프로모션이 천팔백오십만 원이 정말 맥시멈이에요. 이 이상 프로모션이 나오지도 않고요. 그래서 일반 모델 보시는 분들은 천팔백오십만 원, 육삼공 아이 같은 경우는 정말 메리트가 있는 금액대이기 때문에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육 시리즈 일반 할부, 스마트 할부 저금리 다 적용되고 있고요. 리스렌트로 진행했을 때 총 납입료 삼백만 원 지원됩니다. 그리고 BMW 온라인샵 런아웃 에디션 지금 판매 중이죠. 그래서, 어, 요 모델도 같이 판매가 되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일반 모델이 할인 끝판왕이다. 그래서 마지막 타이밍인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칠 시리즈입니다. 우선 칠 시리즈도 전반적으로 프로모션이 소폭 상향이 되었고요. 우선 칠사공 디는 오십만 원 상향되었고, 뭐 에디션 디피죠. 클래식 실버 에디션이랑 이제 칠사공 아이 같은 경우에는 백만 원씩 프로모션 상향되었고요. 리미티드는 이제 대기계약도 워낙 많다 보니까 백만 원 하락되었습니다. 그리고 칠오공 이가 프로모션이 상향이 되었어요. 그래서 칠오공 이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기다리면 프로모션 조금 더 올라가면 그때 구매하셔도 좋지 않을까, 어, 생각을 해보고 있고요. 우선 칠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일반 스마트 할부 다 저금리 적용되고 있고요. 리스렌트 납입료 팔백만 원 지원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법인으로 구매했을 때 법인 진행 시 사백만 원의 신차가의 삼 퍼센트 법인 플릿 할인 진행이 되고 있고요. 내가 만약에 재구매 해당도 된다, 그리고 trade-in도 진행을 할 거다 라고 하면은 최종 사백만 원의 추가 혜택 팔 퍼센트 총 포함해서 혜택 적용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아이 세븐 같은 경우에는 프로모션 변동은 없고요. 어, 프로모션이 아이 세븐 오십 엠 스포츠 리미티드만 전월 대비했을 때 백만 원 하락됐습니다. 그리고 앞서 설명드렸다시피 아이 세븐 역시 동일하게 일반 스마트 할부 적용이 되고 있고, 어, 리스료, 렌트료 팔백만 원 납입료 지원되고요. 그리고 법인으로 진행했을 때 법인 구매 시 사백만 원 신차가 법인 플릿 할인 사백만 원에 법인 신차가의 삼 퍼센트, 그리고 만약에 내가 재구매랑 trade-in 혜택이 있으면은 최종 팔 퍼센트 혜택까지 적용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팔 시리즈입니다. 우선 엠 팔오공 아이가 이제 정말 물량이 마지막이죠. 그래서 아직 재고가 있습니다. 근데 심지어 프로모션이 백오십만 원이나 더 올랐어요. 그래서 아, 이 정도 프로모션이면 이번 달에 무조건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심지어 팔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저금리가 없었죠. 근데 일반 스마트 할부 저금리 프로모션이 생겼고요. 그리고 리스료, 렌트료 육 개월간 총 육백만 원 납입료 지원도 된다고 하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 엑스원, 엑스투입니다. 먼저 엑스원 같은 경우에는 전달 대비했을 때 프로모션 변동 없이 팔백오십만 원 적용되고 있고요. 엠 일삼오 아이 같은 경우에는 오십만 원 하락된 구백오십만 원 적용되고 있습니다. 반대로 엑스투 같은 경우에는 전달 대비했을 때 이공아이 엠스포츠는 백오십만 원 상향되었어요. 그래서 칠백오십만 원까지 프로모션 적용되고 있고요. 엑스투 엠삼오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백만 원 상향된 총 구백만 원까지 프로모션 적용되고 있습니다. 우선 엑스원, 엑스투 같은 경우는 BMW 파이낸셜 혜택이 없고요. 파이낸셜 금리가 높다 보니까, 어, 만약에 진행하시게 되면은 현금으로 구매하시거나 일금융권 통해서 아니면은 타 캐피탈로 진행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엑스쓰리입니다. 자, 우선 보면은 엑스쓰리 같은 경우에 사실상 대기계약 되게 많거든요. 근데 아직 남아있는 재고도 있습니다. 그래서 남아있는 재고들은 프로모션이 소폭 상향이 된 점을 보실 수가 있죠. 그래서 이공아이 엠팩 프로는 오십만 원 상향된 팔백오십만 원, 뭐 이공디는 오십만 원씩 상향돼서 팔백, 팔백오십만 원까지 적용되고 있고, 삼공이는 백오십만 원 X라인, M스포츠 백만 원, M스포츠 프로는 오십만 원 상향된 구백만 원 프로모션 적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만약에 재고가 안 빠지면 프로모션 조금 더 오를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엑스쓰리 엠사공아이 같은 경우 반대로 오십만 원 하락된 천오백만 원 프로모션 적용되고 있습니다. 어, 엑스쓰리 같은 경우에는 BMW 파이낸셜로 진행했을 때 일반 스마트 할부 저금리 다 진행되고 있고요. 리스 렌트 진행했을 때 팔십만 원씩 총 사백만 원 납입료 지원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엑스쓰리는 풀 체인지 예정이기 때문에 이제 온라인 에디션, 온라인 샵에서 이제 런 아웃 마지막 모델로 지금 판매되고 있죠. 그래서 일반 모델은 재고도 사실상 많이는 없고 대기가 많아서 인도받기는 어렵고 남아있는 재고로 만약에 일반 모델을 하실 거면은 남아있는 재고로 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엑스포입니다. 우선 엑스포 이공아이 X라인은 전월 대비했을 때 오십만 원 하락된 구백만 원 적용되고 있고요. 우선 엑스포 이공아이 M스포츠, M스포츠 프로는 재고가 소량 있다 보니까 구백, 구백오십만 원 적용되고 있습니다. 반대로 디젤 라인업 같은 경우에는 프로모션이 재고가 있다 보니 프로모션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이공디 X라인은 구백오십만 원까지 적용되고 있고요. M팩도 동일하게 구백오십만 원, M스포츠 프로는 천만 원까지 프로모션 적용되고 있습니다. 엑스포 엠사공아이 같은 경우에는 변동 없이 천오백오십만 원 적용되고 있고요.
그리고 엑스포 같은 경우에 BMW 파이낸셜 저금리는 없지만 이공아이 X라인, 이공디 M스포츠, M스포츠 프로 재고 여유 있고 안 팔릴 시 프로모션 상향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리고 엑스포 BMW 파이낸셜로 진행하시는 분들은 모바일 줄건 백만 원 혜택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엑스파이브입니다. 자, 살펴볼게요. 엑스파이브 사공아이 M스포츠만 프로모션이 오십만 원 올랐어요. 아무래도 이제 딜러사별로 재고가 있다 보니까 이 모델은 천백오십만 원까지 적용되고 있고요. 나머지는 전월 대비했을 때 변동 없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오공이 같은 경우에는 백만 원 상향된 팔백만 원 진행이 되고 있는데 사실상 오공이는 대기계약이 워낙 많아서 프로모션 의미가 없죠. 반대로 엑스파이브 엠육십은 프로모션이 많이 올랐어요. 전달 대비했을 때 삼백만 원 올랐고요. 이천백만 원까지 프로모션 적용되고 있습니다. 엑스파이브 같은 경우에는 BMW 스마트 할부로 진행했을 때 총 납입료 사백만 원 지원되고 있고요. 리스 렌트는 백만 원씩 오 개월 오백만 원 납입료 지원되고 있습니다. 반대로 이제 엑스식스인데요. 엑스식스가 프로모션 변동이 없었거든요. 그랬다가 이번 달에 프로모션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엑스식스 보시는 분들이 이번 달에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재고 있을 때 빨리 잡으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자, 살펴볼게요. 엑스식스 사공아이 같은 경우 이백만 원 상향된 천사백오십만 원 적용되고 있고요. 삼공디 역시 동일하게 천사백오십만 원까지 프로모션 적용되고 있습니다. 또한 엑스식스 엠육십아이도 전월 대비했을 때 삼백만 원 상향된 이천백만 원까지 프로모션 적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엑스식스 보시는 분들은 빠르게, 어, 재고 선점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엑스식스 역시 엑스파이브랑 동일하게 팔십만 원씩 오 개월 총 납입료 스마트 할부 진행했을 때 지원되고 있고요. 리스 렌트는 총 납입료 오백만 원 지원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엑스세븐입니다. 엑스세븐 사공아이 같은 경우에는 디피 육 인승으로만 오십만 원 상향됐어요. 요것도 재고가 있기 때문에 프로모션 소폭 올라간 거겠죠. 그래서 얘, 이 모델 같은 경우에만 천오백오십만 원까지 이번 달 기준 프로모션 적용되고 있고요. 나머지는 전달 대비했을 때 프로모션 변동 없습니다. 다만 엑스세븐 엠육십아이 역시 전월 대비했을 때 이백오십만 원 상향된 이천백만 원까지 프로모션 적용되고 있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엑스세븐 같은 경우에는 BMW 스마트 할부로 진행했을 때 총 납입료 사백만 원 지원되고 있고요. 리스나 렌트로 진행했을 때 총 오백만 원, 어, 리스료, 렌트료 지원되고 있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아이포, 아이파이브 전기차이고요. 우선 아이포 사십 같은 경우에는 프로모션 변동 없습니다. 그리고 아이파이브 역시 대기계약이기 때문에 프로모션 사실상 의미 없고요. 전월 대비했을 때는 하락됐습니다. 다음으로 아이파이브 엠육십도 변함없으니까 빠르게 넘어갈게요. 다만 이제 아이포 같은 경우에는 보증 연장 이 년에 키로수 무제한에서 삼 년에 이십만 킬로까지, 어, 적용되고 있고요. 아이파이브는 일반 스마트 할부 적용이 되고 이제 리스 렌트료 사백이십만 원 총 납입료 지원됩니다.
다음으로 아이엑스원, 아이엑스쓰리, 아이엑스오십, 아이엑스육십이고요. 자, 빠르게 한번 살펴보면은 아이엑스원 같은 경우에는 전달 대비했을 때 오십만 원 상향된 천이백만 원 적용되고 있고요. 아이엑스쓰리 역시 오십만 원 상향된 천칠백만 원 프로모션 적용되고 있습니다. 재고 여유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아이엑스오십 같은 경우에는 전달 대비했을 때 백만 원 하락돼서 이천사백만 원이고요. 아이엑스 엠육십 같은 경우에는 백만 원 상향된 이천육백만 원 적용되고 있습니다. 아이엑스원, 아이엑스쓰리 역시 아이포랑 동일한 혜택 적용받고 있고요. 아이엑스오십, 아이엑스육십 같은 경우에는 저금리 프로모션 적용되고 있고 리스 렌트로 진행했을 때 오백만 원 납입료 지원됩니다. 다음으로 제트포입니다. 제트포 이십아이 같은 경우에는 전달 대비했을 때 오십만 원 하락된 칠백오십만 원 적용되고 있고요. 엠사십아이는 변동 없습니다. 제트포는 이제 BMW 파이낸셜 혜택은 없고요. 이제 이십오 년식 이십아이가 이제 재고가 쌓이고 있는 중이다 보니까 월 말에 프로모션 사용될 확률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M 시리즈고요. 이제 엠투 같은 경우에는 프로모션 변동 없고 엠쓰리 역시 변동 없죠. 그리고 엠포 같은 경우에는 이십오 년식으로 지금 현재 판매가 되고 있고 프로모션은 변동 없고, 이제 컨버터블은 전월 대비했을 때 백삼십만 원 하락된 천팔백칠십만 원 적용되고 있고요. 엠팔 같은 경우에는 전월 대비 시 백만 원 상향된 삼천오백만 원 적용되고 있습니다. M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financial 혜택 자체가 없어요. 자, 다음으로 M 시리즈 그리고 엑스엠입니다. 자, 설명드려볼게요. 엑스쓰리엠, 엑스포엠은 전월 대비했을 때 변동 없이 이천이백만 원 적용되고 있고요. 엑스파이브, 식스엠 같은 경우에는 백만 원 하락된 이천오백만 원 적용되고 있습니다. 자, 중요한 거는 엑스엠이에요. 우선은 엑스엠 이십사 년식 기준으로 이백만 원 상향된 삼천오백만 원까지 프로모션 저-, 적용되고 있고요. 이십삼 년식이 어, 프로모션 오천만 원까지 적용되고 있어요. 근데 이제 법인으로 진행하면 거의 육천만 원 가까이 나오는 거죠. 자, 그래서 살펴보면은 M 시리즈 역시 에스에이브이는 financial 혜택은 없습니다. 다만 엑스엠 같은 경우에는 일반 스마트 할부 무이자 저금이 다 진행되고 있고요. 어, 모바일 주유권은 이백만 원 나오는데 이십삼 년식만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법인으로 진행했을 때 사백만 원, 그리고 신차가에 어, 삼 퍼센트 법인 플릿 할인 받으실 수가 있고요. 내가 만약에 재구매랑 트레이딩까지 할 거다라고 하면 최종 팔 퍼센트 혜택까지 적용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요, 엑스엠 셔틀카 프로모션은 육천만 원까지 지금 프로모션 나오고 있거든요. 실제로 진행을 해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요 혜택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BMW 구월 일 차 프로모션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구월에는 입학 물량이 그렇게 많지는 않다 보니 특정 모델들에 한해서 판매가 부진하고 재고가 쌓여 있다면 아무래도 추석 연휴 기간 이후에 BMW 조건이 엄청 날아다닐 것으로 보여집니다. 제가 영상에 빨간 표시로 안내드린 모델들은 월초 프로모션이 굉장히 센 편이니까요. 빠르게 차량 진행하시는 걸 추천드릴 것 같고요. BMW 구월 차량 구매 예정이신 분들이나 견적 및 출고 시점, 그리고 견적 비교 분석, 차량 구매 관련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차사로가자 홈페이지 통해서 문의 주시거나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링크 띄워놓을 거니까요.
편하신 방법으로 문의 주시면 빠르고 자세한 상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차사로가자 윤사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